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대형 로펌에 있어도 결국에 오너가 아닌 이상은 언젠가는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길을 걷기 위해서는 로펌에 있는 동안이라도 자신의 콘텐츠와 브랜드에 대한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죠. 법무, 회계, 세무, 관세, 노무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비즈니스 파트너 퀀텀 스텝스 사짜 마케팅의 공동대표 스몰자이언츠입니다. 이번에 초월반 오프라인 이십이 기 교육이 시작됐습니다. 매달 한 기수씩 하는데 이번에 정말 인상 깊은 변호사님이 한 분 합류하셨는데요. 오 대 로펌 중에 한 곳에서 근무하시다가 독립하시고 나오신 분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이 변호사님 상황을 들어보니까 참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 대 로펌이 어떤 곳인지 아시죠? 돈은 굉장히 많이 벌어요. 근데 그만큼 업무 강도가 어마어마하죠. 정말 사람이 견디기 힘들 정도로. 그래서 이 변호사님도 그게 너무 힘들어서 개업을 하신 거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긴 거죠. 개업을 하고 나서 준비가 제대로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지금 영업에 힘들어하고 계시거든요. 왜 그럴까요? 오 대 로펌에서는 사건이 들어오면 배당받아서 본인이 처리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개업을 하게 되면 무조건 자신이 다 사건을 따와야 합니다. 완전히 다른 게임인 거죠. 이 변호사님의 고충을 자세히 들어보니까 기업 쪽 업무를 하고 계시는데 그거 말고는 뚜렷한 성과가 없는 거죠. 오 대 로펌이라는 간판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그 간판을 떼고 나니까 갑자기 맨몸이 된 기분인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변호사님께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제 자신의 브랜드를 만들어야 합니다라는 거죠. 오 대 로펌에 있는 동안에는 자신의 브랜드를 만들 수가 없죠. 당연하죠. 회사 브랜드에 가려져 있으니까. 다만 오 대 로펌에 재직했다는 사실은 브랜드의 한 가지 요소로는 사용할 수가 있죠. 그런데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마치 커피랑 비슷한데요. 처음에 뜨거울 때 맛있어 보이거든요. 열의 맛이 있으니까. 그런데 진짜 좋은 커피는 식어서도 맛있습니다. 그 다음날 먹어도 맛있는 커피가 진짜 좋은 재료로 만든 커피거든요. 오 대 로펌이라는 건 그 뜨거운 맛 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대형 로펌에 있어도 결국에 오너가 아닌 이상은 언젠가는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길을 걷기 위해서는 로펌에 있는 동안이라도 자신의 콘텐츠와 브랜드에 대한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게 뭐냐면 이 변호사님이 오 대 로펌에 재직하고 나왔지만 결국에는 그 네임밸류가 그렇게 크게 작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건 전관 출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럴까요? 시장에 오 대 로펌 출신도 이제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클라이언트들도 이제 똑똑해졌습니다. 단순히 어디 출신인지 보다는 이 변호사가, 이 세무사가 내 문제를 정말 잘 해결해 줄 수 있는가를 보거든요. 결국에는 브랜드가 확실하지 않으면 박리다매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가격 경쟁을 하는 거죠. 오 대 로펌 출신이 가격 경쟁을 한다? 이게 얼마나 치욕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저는 군대를 포병 운전병으로 나왔는데요. 포를 쏘면 빵 하고 나서 멍 하고 귀가 안 들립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또 들리거든요. 마찬가지로 오 대 로펌이라는 포성이 잠깐은 크게 들릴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 그 소리도 사라집니다. 그때 남는 건 뭘까요? 바로 내 목소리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떤 가치를 주는 사람인지가 남는 거예요. 그래서 사짜 마케팅의 방식이 필요한 건데 대체 불가능한 브랜딩을 만드는 것, 김 변호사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는 무조건 김 변호사님입니다. 라는 말을 듣게 만드는 거, 이게 진짜 브랜딩입니다. 오 대 로펌 간판은 언젠가 떼야 합니다. 하지만 내 브랜딩은 평생 가져갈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요, 어떤 브랜드를 만들고 계십니까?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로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최신 콘텐츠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문직 브랜딩 전략을 심도 있게 학습하고자 하는 분은 제 저서 대형 로펌에도 밀리지 않는 변호사, 세무사 생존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전국 서점에서 만나보시고요. 또한 사짜 마케팅 월간 특별과정 초월반 오프라인 집중교육 참가를 원하시는 분은 하단 댓글의 링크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신 모든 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사짜 마케팅 스몰 자이언츠였습니다.